네, 제가 감기 걸려가지고 목소리가 안 좋습니다. 좀 양해 부탁드립니다. 설명을 해드릴게요. 지금 좀 헷갈려 하시는 것 같은데 유튜브에 올릴 거긴 한데 그냥 투명하게 설명을 해드릴게요. 7기 강의 기준으로 W 시작해서 M으로 끝나죠. 그럼 이만큼 5% 손절 4% 먹는 구간을 알려드린 거예요. M으로 시작해서 W로 끝나고 5% 손절 4% 수익 구간을 잡는 거예요. 무조건 모든 차트는 W로 시작해서 이렇게 끝납니다. 모든 차트는 M으로 시작해서 이렇게 끝나요. 여기에서 자꾸 롱을 보니까 터지는 거고 여기에서 숏을 보니까 터지는 거예요. 이런 자리는 걸러야 해요. 이런 자리는 깔끔한 자리가 나와서 돌파가 나온 자리에서만 우리는 매매를 해야 합니다. 이런 관점으로 보았을 때 2주봉에서 유의미한 숏 자리가 나왔어요. 2주봉에서 해드리냐. 배운 그대로 나왔죠. 그럼 5이평선에서 돌파해 타야죠. 더 설명드리진 않을게요. 2일봉이나 3일봉에서 진입한다고 했을 때 3일봉 타야겠죠. 2주에 4배 아래니까 3에서 4일이죠. 자, 여기에서 타점 잡았다고 쳤을 때 4%가 딱 떨어졌습니다. 그쵸? <clears throat> 그러니까 3일봉에서의 기술적인 눌림이 끝난 자리예요. 날봉을 봐야겠죠. 날봉에서도 파동 끝이에요. 이거 제가 공유 드렸잖아요. 여기서 끝났다. 뭐 날봉이니까 6시간 봉으로 매매할 수 있었겠죠. 또 왜 안 뜨지? 기다려 보겠습니다. 여기서 진입할 수 있었겠죠. 여기가 맥점인 거예요. 맥점. 그쵸? 돌아가 봅시다.
<clears throat> 그러면 6시간봉 프랙탈 상승을 우리는 볼 수 있겠죠? 뭐라 그랬죠? 모든 차트는 M을 시작해서 W 시작해서 M으로 끝난다고. 근데 이 사이에 1F, W 리테가 오고 1F, 2F, 3F가 오는 거죠. 그러니까 눌림롱, 눌림롱, 눌림롱을 계속 탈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배운 자리는 이 자리였다. 날봉과 6시간 봉에서 이 자리, 이 자리. 그러니까 15분 봉 매매를 할 자리가 아니었어요. <coughs> 여기 15분 봉에서 없잖아요. 없잖아요. 이런 캔들 무빙이 없잖아요. 그냥 one-way 하락이잖아요. 이런 거는 그냥 15분 봉에서의 진입 조건 자체가 성립하지 않은 겁니다. 없어요. 지저항이. 좀 더 여기서 비비면서 빠졌으면 탈 수 있는 패턴이었는데 이거는 여기가 장대봉으로 빠져버렸기 때문에 이 15분으로 매매하면 안 되고 6시간 봉으로 이렇게 매매를 했어야 한다. 이해가 가셨을까요? 그럼 이거 보는 거예요. 지금 보시면 6시간 봉이 깔끔해요? 안 깔끔하죠? 안 깔끔해요. 6시간 봉은 그냥 날봉에서의 프랙탈이 깔끔하니까 6시간 봉으로 타점을 여기서 가져간 것 뿐이고, 우리는 날봉을 봐야 됩니다. 날봉에서 지금 어떤 자리죠? 리테하고 돌파 나왔죠. 그러면 지금 이 자리 돌파 나온 거거든요. 이 자리 리테 오면은 타야죠. 여기에서 아래 timetable에서 눌림 롱, 이 맥점 지금 <clears throat> 이 맥점 나오는 거잖아요. W 리테 지금 이 자리잖아요. W 리테 W 리테, 죄송해요. 여기가 W 리테 왔고 1F 2F 3F인데 여기서 보이세요? W 리테, 여기 리테 왔죠? W 리테 왔고 1F, 2F, 3F 이렇게 끝나는 겁니다. 그러면 여기서 타점 가져갈 수 있고 여기서 타점 가져갈 수 있고 여기서 타점 가져갈 수 있는 거예요. 이 타점 조건은 뭐 4시간 봉이나 1시간 봉에서 또 내부 프랙탈로 이 구간이 이런 식으로 나오겠죠. 그러면 타면 되는 겁니다. 기계적으로. 여기 이 구간에서의 3FT가 여기에서 프랙탈로 반복되는 거예요. 저희 첫 번째 수업 시간에 많이 배웠잖아요. 이 프랙탈 반복되는 거. W, MW 안에 MW가 있고 3FT 안에 여기를 상세로 봤을 때 또 이 내부에 3FT가 있고 3FT가 있고 이거 반복하면 되는 겁니다. 그냥 내부 프랙탈로 이 무빙으로 움직인다는 시나리오 안에. 제가 텔레그램 방에 올려드렸잖아요. 대놓고 그냥 시나리오랑 타점이랑 전부 다 공개를 해드렸었는데, 그리고 별도의 관점 공유를 안 드렸거든요. 이대로 계속 흘러가고 있기 때문에. 이거 보시면 제가 언제야? 20일, 8월 20일에 올려드린 거예요. 지금 4달 전에 올려드린 거예요. M으로 빠지면서 리테 오고 돌파 나오고 리테 오고 돌파 나오고 W로 돌파 나오고 리테 나오고 돌파 나오고, 지금 이 구간이 이제 올 차례인 거죠. 이거 그대로 올라가잖아요. 봐봐요. 보이시나요? M 이후에 하락 돌파 타점, 이 타점도 다 제가 다 집어드렸어요. 여기 그리고 리테 왔을 때 여기서 전 탄 거예요. 말씀드린 대로. 그리고 이거 하락 돌파할 때도 탈 수 있다. 여기. 근데 이건 이렇게 타는 게 아니라 12시간 봉으로 봐야죠. 6시간 봉, 4시간 봉. 이런 자리에 돌파. RSI도 50 돌파할 때.
<clears throat> 이게 이렇게 돌파 이후에 타야 손절 자리가 보이니까요. 여기서 타점 잡을 수 있고, 그리고 이거 리테 왔을 때 또 잡을 수 있고, 리테 왔을 때 지금 이거예요. 이거 다음에 이거, 그 다음에 하락 돌파할 때 또 탈 수 있고. 자, 이렇게 그대로 흐르잖아요. 그리고 W 상승 돌파에 진입. 여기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날봉에서의 조건이 너무 깔끔했기 때문에 6시간 봉 프랙탈로 22평선 RSI 50 돌파할 때 여기에서 이렇게 타는 거죠. 리테 또 타고 이 자리인 겁니다. 이 자리랑 이 자리 리테 1F, 아니 리테는 제가 안 그렸네요. 1F, 2F 이 자리랑 이 자리 리테. 여기가 지금 여기인 거고, 그 다음 2F, 3F 이후에 하락이 나오는 거죠. 그럼 여기에서 숏을 타는 겁니다. 그대로 흘러가잖아요. 모든 차트는 이게 그냥 계속 반복되는 거예요. 계속 무한히. 알면 보입니다. 모르면 안 보입니다. 머릿속에서 추상화된 캔들 무빙에 대한 흐름을 머릿속에서 가지고 있어야 해요. 제가 이걸 어떻게 알겠어요? 그냥 이게 계속 반복되기 때문에 아는 거예요. 제가 진짜 뭐 세력이겠습니까? 제가 뭐 언제 뭐가 뭘 발표하고 이런 거 저 하나도 몰라요. 이슈 같은 거 모르고 그냥 회원님들이 언제 뭐 발표합니다, 유동성 나옵니다 그러면 아 그냥 그런가 보다 싶지, 저는 지표만 보고 매매하고 이런 식으로만 하시면 됩니다. 항상 오늘 말씀드렸다시피 5% 손절, 4% 익절, 타율 8할 이상, 9할 이상 나오긴 해야 돼요. 숙련되면 9할 이상 나옵니다. 이게 계속 반복이 돼야 돼요. 많이 오르나요? 많이 떨어지나요? 뭐 주봉인가요? 날봉인가요? 뭐 힘이 센가요? 약한가요? 그런 거 없습니다. 그냥 주봉으로 매매해도 똑같이 5% 손절 4% 익절인 거고, 날봉으로 매매해도 똑같이 5% 손절 4% 익절인 거고, 15분 봉으로 매매도 똑같이 5% 손절 4% 익절로 레버리지 계산해서 타율 8할 9할로 매매를 하는 겁니다. 뭐 힘이 세다 약하다 그런 거 없습니다. 이해 가셨나요? 그래서 지금은 3일 주봉, 2주봉과 3일봉에서의 하락 끝, 날봉에서의 눌림, 그리고 여기 공유드린 이 무빙으로 흘러간다라는 관점입니다. 이상입니다. 모두 성투하시고 부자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7기 제자반에서 배운 내용들, 6기 제자반에서 배운 내용들 그대로 하고 있는 겁니다. 이 외에 제가 알려드린 매매법 외에서 매매하지 않아요. 근데 7기 제자분들은 이거 보시고 이거 다 발라먹으려고 하지 마시고요. 이거는 숙련자들이 하는 거고, 이 무빙에서 여러분들은 이 자리에서만 먹어야 해요. 배운 거 하나. 이 자리에서만 해야 해요. 7기에서 배운 내용. 아셨죠? RSI 조건 보시고 이 자리에서만 매매해야 합니다. 이거 다 발라먹으려고 하지 마세요. 아직은 그럴 시기가 아닙니다. 너무 큰 걸 노리다가 작은 것도 취하지 못하는 우를 범하지 마시고, 작은 사이클로라도 딱 하나의 타점이라도 완벽하게 마스터를 하시기 바랍니다. 이게 6개월 걸리든 1년 걸리든 하나의 타점만 마스터하시면 여러분들은 경제적인 부분에 있어서 그냥 그 순간 엄청난 앞서 나가는 그런 거를 경험하실 수 있는 겁니다. 엄청 귀한 자산을 얻게 된 겁니다. 네, 여기까지 할게요. 성투하시고 부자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